여러분, 오늘 들려드릴 이야기는 정말 충격적입니다. 방글라데시에서 삼십 년 동안 남편에게 짐승처럼 맞으며 살던 한 여성이 있었어요. 그런데 한국에 와서 처음으로 한국 남자에게 인사를 받는 순간 그녀는 울음을 터뜨렸습니다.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결혼 삼십 년 만에 처음 들어본 말이 무엇이었을까요? 그리고 이 여성은 왜 다시 한국으로 돌아오기로 결심했을까요? 지금부터 여러분이 상상도 못할 진짜 이야기를 들려드릴게요. 작지만 강한 나라 대한민국. 이 채널은 엄청나게 성장할 채널이니 미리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새벽 사 시 방글라데시 치타공 외곽의 작은 마을에서 누르자한은 눈을 떴습니다. 사십육 세인 그녀의 하루는 언제나 이 시간부터 시작됩니다. 물을 길러 가야 하거든요. 우물까지는 걸어서 이십 분, 무거운 물통을 머리에 이고 다시 이십 분을 걸어 집으로 돌아와야 합니다. 그 다음은 장작을 떼서 불을 피우는 일이에요. 연기가 자욱한 부엌에서 기침을 하며 아침 준비를 시작하죠. 남편과 두 아들이 일어나면 누르자한은 조용히 밥상을 차려놓습니다. 그들이 먹는 동안 그녀는 구석에서 서서 기다려요. 혹시 더 필요한 게 있을까 봐서 말이에요. 남편은 밥을 먹으면서도 불만을 토로합니다. 밥이 왜 이렇게 짜? 여자가 밥도 제대로 못하냐? 그러면서 주먹을 휘둘러요. 누르자한의 뺨이 빨갛게 부어올라도 아무도 신경 쓰지 않습니다. 아들들도 마찬가지예요. 엄마, 넌 우리 집 하녀야. 하녀가 뭔 말을 해? 첫째 아들이 이렇게 말할 때마다 누르자한의 가슴은 찢어집니다. 내가 낳아서 키운 아들이 이렇게 말하다니요. 하지만 그녀는 아무 말도 할 수 없어요. 이 동네에서는 여자가 말대꾸하는 것 자체가 죄니까요. 점심 준비, 저녁 준비, 빨래, 청소. 누르자한의 하루는 끝이 없습니다. 그리고 밤이 되면 또 다른 지옥이 기다려요. 남편의 폭력은 밤에 더 심해지거든요. 내가 너를 먹여 살려주는데 뭔 불평이야? 하면서 발길질을 해요. 누르자한은 몸을 웅크리고 견딜 뿐입니다. 내 이름은 누르자한입니다. 하지만 아무도 그렇게 부르지 않습니다. 그녀는 가끔 혼자 중얼거려요. 결혼한 지 삼십 년이 넘었지만 남편도 아들들도 그녀의 이름을 부른 적이 없어요. 그냥 야 여자, 너 이런 식으로만 불러왔죠. 마치 사람이 아닌 물건처럼 말이에요. 그런 어느 날 누르자한에게 특별한 전화가 왔습니다. 한국에서 일하고 있는 막내딸 파르빈이 영상통화를 걸어온 거예요. 화면 속 파르빈은 예전과 달리 환하게 웃고 있었어요. 엄마, 어떻게 지내세요? 파르빈의 목소리에는 활기가 넘쳤습니다.
파르비나, 너는 잘 지내고 있니? 누르자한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혹시 남편이나 아들들이 들을까봐 목소리를 낮췄죠. 그런데 파르빈이 갑자기 심각한 표정을 지었어요. 엄마, 제발 서울로 와요. 엄마가 사람이 되는 곳이에요. 사람이 된다고? 누르자한은 파르빈의 말을 이해할 수 없었어요. 파르빈아, 엄마는 이미 사람인데 무슨. 그러자 파르빈이 눈물을 글썽이며 말했어요. 엄마, 여기서는 여자도 사람으로 대해줘요. 남편도 저에게 존댓말을 쓰고 집안일도 같이 해요. 엄마도 이런 대접을 받아보셔야 해요. 누르자한의 가슴이 뛰기 시작했어요. 정말 그런 곳이 있을까요? 여자도 사람으로 대해주는 곳이 말이에요. 하지만 곧 현실로 돌아왔어요. 파르비나, 엄마가 어떻게 한국에 가? 여권도 없고 돈도 없어. 그런데 파르빈이 이미 모든 걸 준비해뒀다고 하더라고요. 엄마, 제가 항공료도 보내드렸고 여권 만드는 것도 도와드릴게요. 제발 와주세요. 파르빈의 간절한 목소리에 누르자한의 마음이 흔들렸어요. 하지만 가족들의 반응은 예상대로였어요. 여자가 혼자 외국에 뭐하러 가? 남편이 화를 내며 소리쳤어요. 나이 든 여자가 정신이 나갔나? 아들들도 비웃었죠. 하지만 누르자한은 이미 결심하고 있었어요. 그날 밤 그녀는 몰래 여권을 꺼내보며 생각했어요. 짐승이 아닌 인간이 될 수 있을까? 인천공항에 도착한 누르자한은 떨리는 마음으로 출입국 심사를 통과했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 나서는 외국 땅이었죠. 공항 로비에서 기다리고 있던 파르빈과 그녀의 한국인 남편이 보였어요. 누르자한은 조심스럽게 다가갔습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벌어졌어요. 파르빈의 남편이 누르자한을 보자마자 깍듯이 두 손을 모아 인사를 했어요. 어머님, 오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저는 파르빈 남편 김민수입니다. 그 순간 누르자한의 다리에 힘이 빠졌어요. 삼십 년 결혼 생활에서 한 번도 들어본 적 없는 말이었거든요. 어머님이라고 불러주시네요. 누르자한은 속으로 중얼거렸어요. 방글라데시에서는 시아버지도 며느리를 이름으로 부르지 않아요. 그냥 야하고 부르거나 손짓으로만 부르죠. 그런데 이 한국 남자는 자신을 어머님이라고 부르고 있었어요. 차에서도 놀라운 일들이 계속됐어요. 민수는 누르자한에게 편하게 앉으세요 라고 말하며 에어컨을 틀어줬어요. 그리고 목마르시면 물 드실까요? 라고 물어보기도 했죠. 누르자한은 어떻게 대답해야 할지 몰라 당황스러웠어요. 지금까지 누군가가 자신의 안부를 물어본 적이 없었거든요. 집에 도착해서도 놀라운 일은 계속됐어요. 민수는 누르자한의 짐을 들어주며 방은 이쪽이에요 라고 안내해줬어요. 그리고 힘드시면 언제든지 말씀해주세요 라고 덧붙였죠. 누르자한은 눈물이 핑 돌았어요. 결혼 삼십 년 처음 듣는 말입니다.
그녀는 속으로 되뇌었어요. 그날 밤 누르자한은 잠을 이룰 수 없었어요. 하루 종일 들은 정중한 말들이 귓가에 맴돌았거든요. 정말 이런 곳이 있구나. 여자도 사람으로 대해주는 곳이. 그녀는 새로운 희망을 품기 시작했어요. 한국에서의 둘째 날 누르자한에게는 더 큰 충격이 기다리고 있었어요. 저녁 식사 후의 일이었죠. 방글라데시에서라면 당연히 여자들이 모든 설거지와 뒷정리를 해야 해요. 남자들은 식사 후 바로 자리를 뜨죠. 누르자한도 습관적으로 일어나 접시를 치우려고 했어요. 그런데 민수가 먼저 일어나더니 자기 접시를 들고 주방으로 향했어요. 어머님 앉아 계세요. 제가 설거지 할게요. 누르자한은 깜짝 놀라 파르빈을 바라봤어요. 파르빈아, 이게 결혼 후에도 가능한 거야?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어요. 파르빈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엄마, 여기서는 남편도 가족이에요. 주인이 아니라요. 집안일은 같이 하는 거예요. 누르자한에게는 정말 이해할 수 없는 일이었어요. 삼십 년 동안 그녀가 알던 세상에서는 남자가 설거지를 한다는 것은 상상도 할 수 없는 일이었거든요. 주방에서 들려오는 설거지 소리를 들으며 누르자한은 또 눈물이 났어요. 저 남자는 왜 저러지? 집안일은 여자가 하는 거 아닌가? 혼란스러웠지만 한편으로는 부러웠어요. 파르빈이 얼마나 행복할까 싶었거든요. 민수가 설거지를 마치고 나와서는 어머님, 차 한 잔 드릴까요? 라고 물었어요. 누르자한은 더욱 당황했어요. 남자가 여자에게 차를 끓여준다고. 아, 아니에요. 제가 할게요. 누르자한이 황급히 일어나려 하자 민수가 손을 저었어요. 어머님은 손님이세요. 편히 앉아 계세요. 그날 밤 파르빈과 둘이 있을 때 누르자한은 물었어요. 파르빈아, 정말 저 남자가 항상 저래? 파르빈이 고개를 끄덕였어요. 네, 엄마. 민수 오빠는 저를 존중해줘요. 제 의견도 들어주고 집안일도 같이 해요. 그게 여기서는 당연한 거예요. 누르자한은 깊은 한숨을 쉬었어요. 내가 삼십 년 동안 산 건 뭐였을까? 정말 사람으로 산 게 맞나? 그녀의 마음속에는 묘한 감정이 싹트고 있었어요. 부러움과 동시에 자신의 지난 삶에 대한 분노였죠. 한국에서의 일주일째, 파르빈은 누르자한을 동네 마트에 데려갔어요. 엄마, 여기서 다른 외국인 분들도 많이 만날 수 있어요. 마트에서 누르자한은 신기한 경험을 했어요. 필리핀에서 온 마리아, 인도에서 온 프리야, 이란에서 온 파티마를 만난 거예요.
이 여성들과 이야기를 나누면서 누르자한은 자신만 그런 삶을 살았던 게 아니라는 걸 알게 됐어요. 마리아가 먼저 입을 열었어요. 저도 필리핀에서는 남편한테 맞고 살았어요. 그런데 여기 와서는 한국 남편이 저를 사람으로 대해줘요. 프리아도 고개를 끄덕였어요. 인도에서는 시어머니가 저를 노예 부리듯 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시어머니가 오히려 저를 도와주세요. 손자 봐달라고 부탁도 하시고요. 파티마는 이란에서는 남편 허락 없이는 집 밖으로도 나갈 수 없었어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하고 싶은 일을 할 수 있어요 라고 말했어요. 여성들은 서로의 경험을 나누며 눈물을 흘렸어요. 우린 모두 버려진 줄 알았어. 근데 여긴 다시 주워주더라. 마리아의 말에 모두가 공감했어요. 누르자한도 마음속 깊은 곳에서 우러나오는 말을 했어요. 나는 내 이름을 이십오 년 만에 다시 불렸습니다. 그날 오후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누르자한은 파르빈에게 물었어요. 파르빈아, 정말 모든 한국 남자들이 다 저래? 파르빈이 웃으며 대답했어요. 물론 모든 사람이 완벽하지는 않아요. 하지만 적어도 여기서는 여자도 사람이라는 걸 인정해줘요. 누르자한의 마음속에는 새로운 꿈이 자라고 있었어요. 나도 여기서 살 수 있을까? 나도 사람으로 대우받으며 살 수 있을까? 하지만 동시에 현실적인 걱정도 있었어요. 나이도 많고 한국어도 못하는데 과연 가능할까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누르자한은 확신했어요. 여기서는 내가 누르자한이구나. 이름이 있는 사람이구나. 그날 밤 그녀는 오랜만에 편안한 잠에 들었어요. 삼십 년 만에 처음으로 평화로운 밤이었죠. 한 달간의 한국 체류를 마치고 방글라데시로 돌아온 누르자한을 기다리고 있는 건 예전과 똑같은 현실이었어요. 공항에서부터 남편의 차가운 태도가 시작됐죠. 거기 가서 뭔 교육이나 받고 온 거야? 남편은 비꼬는 투로 말했어요. 집에 도착하자마자 남편은 누르자한에게 소리를 질렀어요. 한 달 동안 집안일 안 하고 놀고 먹었으니 이제 더 열심히 해야지. 그리고는 주먹을 들어 올렸어요. 하지만 이번에는 다른 일이 벌어졌어요. 누르자한이 처음으로 남편의 손목을 잡은 거예요. 왜 나를 때려야 해요? 누르자한이 조용하지만 단호하게 물었어요. 남편은 깜짝 놀랐어요. 삼십 년 동안 한 번도 반항한 적 없던 아내가 갑자기 말대꾸를 하다니요. 뭐? 여자가 남편한테 말대꾸를 해? 남편이 더욱 화를 냈어요. 여자는 남편에게 복종해야지. 남편이 소리치자 누르자한이 대답했어요. 그게 복종이 아니라 짐승 취급이었어. 이 말에 남편은 완전히 격분했어요. 한국 가서 정신이 나갔나? 여자 주제에. 아들들도 아버지 편을 들었어요. 엄마, 왜 그래? 원래 우리 집 규칙이 그런 거잖아. 첫째 아들이 말했어요. 하지만 누르자한은 더 이상 예전의 그녀가 아니었어요.
내가 왜 규칙 없이 살아야 하지? 나도 사람인데. 그날 밤 폭력은 더욱 심해졌어요. 남편은 누르자한을 발로 차며 소리쳤어요. 내가 너를 먹여 살려주는데 감사할 줄도 모르고. 하지만 누르자한은 더 이상 웅크리지 않았어요. 대신 똑똑히 바라보며 말했어요. 먹여 살리는 게 아니라 같이 사는 거예요. 주변 이웃들도 누르자한의 변화를 이상하게 여겼어요. 외국 갔다 와서 버릇 없어졌다며 수군거렸어요. 하지만 누르자한은 신경 쓰지 않았어요. 한국에서 경험한 일들이 그녀에게 용기를 주고 있었거든요. 그날 밤 누르자한은 결심했어요. 나는 더 이상 여기서 짐승처럼 살 수 없어. 나에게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어. 그녀의 마음속에는 한국에서의 기억들이 선명하게 남아 있었어요. 방글라데시로 돌아온 지 일주일이 지났지만 누르자한의 삶은 더욱 힘들어졌어요. 남편과 아들들은 그녀의 변화를 용납할 수 없었거든요. 매일같이 폭력과 욕설이 이어졌어요. 한국 가서 배운 게 고작 말대꾸야? 남편이 소리치며 누르자한을 때렸어요. 하지만 누르자한은 더 이상 예전처럼 무너지지 않았어요. 한국에서 만난 여성들의 얼굴이 떠올랐거든요. 마리아, 프리아, 파티마. 그들도 모두 자신과 같은 과정을 겪었을 거예요. 그리고 지금은 인간답게 살고 있잖아요. 새벽 삼 시 모두가 잠든 시간에 누르자한은 조용히 일어났어요. 그리고 서랍 깊숙이 숨겨둔 여권을 꺼냈어요. 여권 사진 속 자신의 얼굴을 바라보며 생각했어요. 이 사람이 나야. 누르자한이라는 이름을 가진 사람 말이야. 핸드폰을 꺼내 파르빈에게 메시지를 보냈어요. 그곳으로 갈래. 거긴 내가 나로 존재할 수 있는 곳이더라. 파르빈의 답장은 금세 왔어요. 엄마 정말요? 제가 도와드릴게요. 딸의 메시지를 보며 누르자한은 눈물을 흘렸어요. 다음 날부터 누르자한은 비밀리에 준비를 시작했어요. 파르빈이 연결해준 엔지오 단체의 도움으로 한국 재입국 신청서를 작성했어요. 주변 사람들은 비웃었어요. 늙은 여자가 뭘 하려고? 나이도 생각 안 하고 철없이. 하지만 누르자한은 흔들리지 않았어요. 오히려 더욱 확신했어요. 나이가 많다고. 마흔여섯 살이 뭐가 늙었다고. 한국에서는 이 나이를 살아낸 사람이라고 불러줬는데. 그녀는 자신의 결정에 대해 후회하지 않았어요. 남편이 누르자한의 계획을 알게 됐을 때는 이미 모든 준비가 끝난 후였어요. 미친 여자. 나이 들어서 정신 나갔나? 남편이 소리쳤지만 누르자한은 침착했어요. 저는 미친 게 아니라 정신을 차린 거예요.
그날 밤 누르자한은 마지막으로 이 집을 둘러봤어요. 삼십 년 동안 지옥 같았던 이곳을 떠나는 거예요. 슬프지 않았어요. 오히려 새로운 시작에 대한 설렘이 컸어요. 이제 정말 누르자한으로 살 수 있겠구나. 인천공항에 두 번째로 발을 디딘 누르자한의 마음은 처음과는 완전히 달랐어요. 이번에는 관광객이 아니라 새로운 삶을 시작하러 온 거였으니까요. 파르빈과 민수가 마중 나와 있었어요. 어머님 정말 오셨네요. 민수의 밝은 목소리에 누르자한은 미소를 지었어요. 이번에는 정말 집이에요. 파르빈이 누르자한의 손을 잡으며 말했어요. 집. 삼십 년 만에 처음 들어보는 따뜻한 단어였어요. 방글라데시에 있던 곳은 집이 아니라 감옥이었죠. 서울에 정착한 누르자한은 한국어 수업을 시작했어요. 나이 때문에 걱정했지만 의외로 잘 따라갔어요. 선생님도 누르자한 씨는 정말 열심히 하시네요 라며 칭찬해줬어요. 자신의 이름을 정확하게 부르는 선생님의 목소리가 음악처럼 들렸어요. 어느 날 한국어 수업 시간에 선생님이 물었어요. 자기소개를 해보세요. 당신 이름이 뭐예요? 누르자한은 당당하게 대답했어요. 제 이름은 누르자한입니다. 방글라데시에선 없던 이름입니다. 교실에 있던 다른 외국인 학생들이 박수를 쳤어요. 한국에서의 새로운 삶은 매일이 신기했어요. 마트에서 혼자 장을 보고 카페에서 커피를 마시고 공원을 산책하는 일들이 모두 소중했어요. 무엇보다 아무도 자신을 때리지 않는다는 게 가장 행복했어요. 파르빈의 친구들을 만날 때도 누르자한은 자신있게 인사했어요. 안녕하세요. 저는 누르자한입니다. 그러면 모두들 누르자한 어머니 하며 반갑게 인사해줬어요. 이름이 있다는 것, 사람으로 인정받는다는 것이 이렇게 소중한 줄 몰랐어요. 밤에 잠들기 전 누르자한은 거울을 보며 스스로에게 말했어요. 누르자한, 수고했어. 정말 용기 있는 선택이었어. 사십육 세의 새로운 인생을 시작한다는 게 쉽지 않았지만 그녀는 후회하지 않았어요. 누르자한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나이가 들어도 존중받을 권리가 있고 새로운 시작은 언제든 가능하다는 것이죠. 한국이라는 나라가 한 여성에게 어떤 의미인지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깨달을 수 있어요. 때로는 우리가 당연하게 여기는 일상이 누군가에게는 꿈 같은 일일 수 있다는 걸 말이에요. 그 나라에선 내가 아내였고 여긴 사람이었어요. 누르자한의 이 말이 우리 가슴에 오래도록 남았으면 좋겠어요. 당신의 구독은 우리의 진짜 이야기를 세상에 알리는 힘이 됩니다. 다음 내용도 궁금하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꼭 잊지 마세요.